보람 있는 삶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성공이나 외적인 성취를 넘어서 내면의 충만함과 진정한 행복을 느끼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목표를 이루는 것에 집중하며 그 과정에서 놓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보람 있는 삶은 그 과정 속에서 의미를 찾고 자신과 타인, 그리고 자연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보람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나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는지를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게 되며 진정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보람 있는 삶은 타인을 배려하고 그들과의 관계에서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는 삶은 우리에게 깊은 만족감을 줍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보람 있는 삶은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에 대한 걱정에 휩싸이지 않으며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모여 보람 있는 삶을 이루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람 있는 삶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자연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고 자연을 존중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우리는 더 깊은 의미를 찾게 됩니다. 이렇듯 보람 있는 삶은 내면의 충만함을 느끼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기쁨을 찾으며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